에코델타시티 중흥2차 에듀리버 분양 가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분양 가격 정리할 때요, 순수하게 분양 가격하고 확장비하고 중도금 이자가 있다 하면 이자에 대한 걸 포함시켜야 되고요. 이 세 개를 합한 금액을 총 부담 금액으로 보고 분양 가격으로 생각하고 다른 아파트들하고도 비교해보고 명지국제 신도시 또는 오션시티 아파트 시세하고도 비교해 보겠습니다. 에코델타 중흥 2차 에듀리버 분양가격 확인하기 전에 먼저 인근 시세부터 확인해 볼 텐데요. 왼쪽에 보시면 여기가 이번에 분양하는 에코 중흥 2차입니다. 처음에 볼 곳은 명지 오션시티 롯데예요. 입주한 지 꽤 오래됐고요. 최근 10년간 시세 흐름을 정리해보면 이 그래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용 면적 84 34평 아파트 시세고요. 2억 중반에서 최근까지 시세가 오르고 내리고 했는데 최근에는 3억 중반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0년이 넘는 기간 동안 상승 금액이 그다지 크지 않다는 것도 한번 정리해 보셔야 되고, 결국 공간적인 한계가 있기 때문에 부산의 주요 지역이 가격이 많이 오를 때 충분히 오르지 못한 지역이라는 것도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이 그래프는 명지 오션시티 롯데 위에 명지국제신도시 대방 2차 34평 시세 거래 가격도 같이 표시한 그래프입니다. 명지 오션 롯데를 봤고요. 이번에 보는 건 명지국제 대방 2차입니다. 전반적으로 보면 오션시티 아파트보다는 국제신도시 아파트가 더 가격이 높게 형성되어 있고요. 그 이유는 위치도 원인이 될 수 있고 또 연식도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국제대방 2차는 2016년에 입주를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오션시티 롯데보다 신축이다 보니까 가격이 높게 형성되어 있는데, 최근 시세 보시면 34평이 주로 5억 선을 중심으로 해서 거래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2년이란 기간 동안 꽤 오랫동안 시세를 안정적으로 보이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시세에 대해서 어느 정도 믿음을 가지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강서구 대장 아파트 명지 포스코 2차, 3차 34평 실거래 가격까지 다 표시하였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확인한 아파트들 위치를 다시 한번 확인하면 명지 오션시티 롯데, 명지 대방 2차, 국제신도시 대방 2차, 그 다음에 명지 포스코 2차, 3차 위치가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명지 포스코 2차 같은 경우에는 최근 실거래 가격을 보시면 5억 중반에서 좋은 동호수 같은 경우에는 7억 정도에 거래되는 모습을 보이고요. 그래서 살펴본 아파트 3개의 가격이 이렇게 순서대로 나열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아파트의 에코델타시티 중흥 2차 분양 가격 표시해보면 보라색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에 그어져 있는 선은 하단 제일 낮은 가격이겠죠. 그 다음에 상단에 있는 선은 고층 기준 가장 높은 가격입니다. 시세를 보면 명지국제대방 2차하고 어느 정도 맞춘 느낌이고요. 명지포스코 2차, 3차, 지금 강서구 대장 아파트보다는 전반적으로 가격이 좀 저렴한 편이에요. 이 그래프는 부산 분양 아파트 전용 84 기준으로 최고 거래 가격을 2017년부터 정리한 그래프입니다. 하단에 보시면 빨간색으로 표시된 점이 있거든요. 이런 점들은 주로 공공분양 아파트들의 분양가격 표시합니다. 빨간색으로 표시된 공공분양 아파트 가격 추세를 보시면 먼저 명지 포스코를 볼게요. 2017년 하반기쯤 분양을 했고 3억 중반 정도에 분양을 했어요. 그 다음에 2020년에 에코델타시티 공공분양 세 군데 했었거든요. 그때 가격은 5억이 조금 넘는 수준이었습니다. 최근에 금호 아테라가 공공분양을 했고요. 가격이 6억을 조금 넘었거든요. 당연히 최고 가격 기준입니다. 34평. 추세를 보시면 2017년부터 최근까지 어느 정도 경향이 맞게 올라가는 모습 확인할 수 있어요. 에코중흥 에듀리버, 이번에 분양하는 에코중흥 2차 같은 경우에는 이 추세선보다는 조금 낮은 수준이고요. 그래서 에코중흥 에듀리버 분양 가격이 그렇게 비싸다라고 말하긴 어려운 것 같아요. 추세를 보면. 이 그래프에서 하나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뭐냐면 중흥건설의 분양 가격이 전반적으로 좀 낮은 편입니다. 이번에 분양한 금호 아테라보다도 공공분양임에도 불구하고 민간 분양의 가격이 조금 낮거든요. 그런데 2023년 말 당시에 분양했던 에코 중흥 1차도 다른 민간 분양 아파트들보다는 가격이 조금 낮은 수준이에요. 전반적인 분양 가격 추세만 놓고 보면 에코 중흥 2차가 그렇게 비싸 보이진 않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전에 분양해서 조금은 더 낮은 가격에서 분양한 아파트들이 지금 시장에서 얼마나 거래되고 있는지도 한번 봐야 된다는 겁니다. 만일에 지금 분양을 했고 아직 입주하지 않은 조금 더 싸게 분양한 이전 아파트들이 에코중흥 2차보다 싸다 그러면 에코중흥 2차 분양을 받을 필요가 없고 이쪽 분양권 쪽 매수를 생각해 보실 수도 있고요. 정리하면 분양 가격의 장기 추세를 놓고 보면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닌데 앞서 분양한 아파트들의 시세가 지금 분양하고 있는 에코중흥 2차보다 쌀 수도 있기 때문에 청약에 대해서는 조금 신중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